안녕하십니까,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. 오늘 요 소개드릴 차량은 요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정글 우드 그린 색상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아침에 일교차가 뭐 한 이십 도 정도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감기에 걸린 것 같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포티지 정글 우드 그린이는 시그니처 차량, 팰리세이드에 적용되는 차, 이 색상인데요. 팰리세이드도 캘리그라피에서만 요 정글 우드 그린을 색상을 선택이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스포티지도 엔큐 파이브, 엠큐 파이브 스포티지도 시그니처에 해당, 해당 차량만 이렇게 정글 우드 차량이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희가 요거는 검수를 다 끝났고요. 누수 검사부터 해서 저희가 전자장비, 그 다음에 유리, 하부 검수 여러 가지 다 작업을 신차 검수를 완료를 하고 이제 하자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도록 하고 있습니다. 외관상으로는 크게, 네, 일단 외관은 좀 이따가 보고요. 안쪽에는 이제 브라운 시트여서 요거는 보시면은 네, 좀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요. 안에도 뭐 그렇게 큰 하자는 없었고요. 시트는 대부분 이렇게 약간 요런 약간 주름 같은 경우는 다 가죽이다 보니까 대부분 다 있습니다. 없을 수는 없고요. 그리고 뭐 출고장 가도 다리미로 좀 펴주는 그런 거밖에 없거든요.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이게 줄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가는 분도 계시고, 요런 게 좀 불편하시면 네, 그 영업사한테 말씀하시면은 시트가 심한 경우에는 교환을 해줍니다. 그 안쪽에 보시면 도장 불량, 이 도장 불량은 항상 신차 검수를 하면서 있는 건데 이거를 가지고 큰 이슈를 잡을 건 없어요. 긁어서, 네, 긁어서 이렇게 까지지 않고 도장이 잘 되어 있으면은 나중에 큰 문제가 없는 도장 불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아무리 진공 상태에서 네, 도색을 해도 먼지는 들어가는 법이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, 떨어졌네요. 그리고 저희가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네, 지구 품목이 잘 들어왔는지 보면은 여기 이렇게 카드키가 잘 들어가 있는지 요것도 확인을 해드리고, 그 다음에 하부에 여기 안쪽에 타이어 키트가 잘 들어가 있는지 네, 그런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외관적으로 네, 여기도 이렇게 가죽 이런 부분이 있고요.
운전석도 보시면은 여기도 약간 도장 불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도장 불량이 들어가 있고, 예, 뭐 큰 거는 없고요. 여기도 이렇게 도장 불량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의 간 단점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여기가 찍혔습니다. 보시면은 살짝 예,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햇빛 상태에선 잘 보이진 않아서 요거는 저희가 신차 검사하면서 발견을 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기 이제 수정이 되면은 고객님께서 받으실 거고, 예, 수정이 안 되면은 예, 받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지금 탁송기사님이 오셨고요. 제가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저게 잘 수정이 되어 왔는지 안 되어 왔는지 한번 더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